파!
뭐, 이!
레! 영등포스입니다. <laughs> 네, 저희 팀명 소개 먼저 해드리고 싶어요. 혹시 파워레인저 아시나요? 네, 파워레인저. 저희는 일단 어, 파워레인저라는 그 만화 영화처럼 그 파워레인저의 패기를 닮아서 그렇게 패기 넘치게 사업을 진행해보고 싶은 마음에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저희 사, 사업 소개입니다. 저희는 학생들의, 학생들에 의한, 학생들을 위한 사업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선후배와 친구들이 가진 공통 분모가 무엇일까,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고민하다 누구나 한 번쯤은 접해본 영화라는 장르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영화는 교육적인 점, 오락적인 점을 모두 담고 있기 때문에 이 사업에 대해 더욱 힘을 쏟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한 달에 두 번 정도 영화를 보고 이 영화는 이 영화의 별점 평론, 정시 등을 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봤던 영화들 중 각자 인상 깊었던 영화를 정하고 각자 색깔을 정하고 이 영화를 왜 이 색이라고 생각하는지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화는 스타가 된 남자친구인 데이브에게 버림받은 그레타와 자기가 직접 세운 회사에게서 버림받은 음악 프로듀서인 댄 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 영화를 보게 된 계기는 음악으로 사람의 힘든 마음을 치유한다는 점에서 크게 감명받았습니다. 또한 제가 이 영화가 빨강이라고 꼽은 이유는 빨강을 열정을 가리킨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열정적으로 자신들의 슬픔을 이겨낸, 이겨내는 모습을 감명 깊게 보았기 때문에 저는 이 영화를 빨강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주황 보헤미안 랩소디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어떤 영화를 볼지 고민하다가 관객들의 입소문과 힐링되는 음악으로 흥행하고 있는 보헤미안 랩소디를 보기로 하였는데요. 이 영화는 퀸의 보컬인 프레디, 머큐, 프레디 머큐리를 일대기를 다룬 영화로 세계적인 그룹 퀸이 어떻게 결성되었는지부터 시작해 그의 가족 이야기 그리고 그의 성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저는 이 영화를 색으로 표현한다면 주황색으로 표현하고 싶은데요. 영화를 보면서 관객들과 함께 무대를 즐기는 모습을 보며 퀸에 대한 음악에, 퀸의 음악에 대한 의지를 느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영화 두 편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허스토리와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입니다. 허스토리는 일본군의 위안부로 강제 착취당하셨던 피해자 할머님들의 이야기를 영화로 만든 것입니다. 말 그대로 허스토리, 그녀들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죠. 할머님들의 감정을 다 이해하진 못해도 공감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영화를 보면서 참 많이 울고 웃었습니다.
저는 이 영화를 노란색으로 선택했습니다. 슬픈 내용이니 파란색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좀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제가 상상할 수 없는 고통스러운 일들을 겪으신 할머니들께서 웃으며 받아들이는 장면이 노란색에 어울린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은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입니다. 이 영화를 보게 된 이유는 저희를 포함한 거의 대부분 학생들이 해리포터 시리즈를 좋아하고 그 외전인 신비한 동물들, 동물사전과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일 편에서 잡힌 그린델왈드는 탈출해서 추종자들을 모으기 시작하고 그와, 그와 피의 맹세를 해 싸울 수 없는 덤블도어는 제자 뉴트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뉴트는 마지못해 승낙하죠. 저는 이 영화를 초록색이라고 선택했어요. 작품 내에서 악을 표현하는 저주 마법이 초록색 광선이기도 하고 그린, 그린델월드를 막아 마법 세계에서 평화를 주는 덤블도어, 그, 즉 초록색이라고 나타낼 수 있는 평화를 주는 덤블도어의 이야기를 다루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할 영화는 퍼스트맨, 달에 처음으로 발을 디딘 닐 암스트롱에 대한 관한 영화입니다. 영화를 보면서 영웅적으로도 묘사될 수 있는 달 착륙을 닐 암스트롱의 개인적인 관점에서 표현했다는 것에 그의 생각과 감정을 잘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닐 암스트롱을 연기한 배우의 눈빛과 감정 연기는 때로는 마음을 울리고 때로는 살을 떨리게 할 정도의 긴장을 준 점이 가장 인상 깊게 남았습니다. 저는 이 영화를 파랑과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우주가 배경이기도 하지만 닐 암스트롱의 삶이 마냥 좋지 않은 슬픈 파란색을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마지막으로 저희가 영화를 본 뒤 한 활동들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크게 평론, 무비로드, 이달의 영화 세 파트로 나눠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먼저 평론입니다. 말 그대로 저희가 평론가가 되어 평, 평론을 쓰고 별, 별점, 별점까지 매기는 활동을 했습니다. 각자 영화를 한 편씩 골라 평가를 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가볍게 넘, 넘길 수 있는 영화를 더 오래 기억에 남, 남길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은 무비로드입니다. 학교 급식실로 내려가는 계단에 저희가 본 영화 포스터와 평론을 게시해 학생들이 모두 볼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것으로 하여금 학생들이 영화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될 수 있었고 또한 학생들에게 투표를 실시해 영화를 상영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달의 영화입니다. 매달 인기순 차트와 이달의 영화를 선정해 전시하였습니다. 이로써 학생들이 영화에 많은 흥미와 관심을 느끼게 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저희 파워레인저 영등포스가 있기에 도와주신 멘토 김진성 선생님 그리고 서포터즈 변혜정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박수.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